할렐루야. 네, 이천이십이 년 후반기 전교인 성경 필사 감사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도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태 말, 마태복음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믿음 지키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지난 삼 개월 동안 마태복음부터 로마서까지 두 손으로 성경을 필사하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완필하신 분들도 우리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찬양에 너무 큰 은혜를 받았나 봅니다. 네, 우리 귀한 찬양으로 또 은혜 주신 우리 또 찬양대에게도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경을 필사한 그리스도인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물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지만 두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한 글자 한 글자 적으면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두 눈으로 보고 우리가 쓰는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평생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런 말씀도 있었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 말씀으로 나에게 위로를 주시는구나. 나에게 은혜를 주시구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모든 필사하는 성도님들은 고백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믿음의 사람들에게만 꿈으로, 환상으로, 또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록된 말씀을 통해, 성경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천여 년의 긴 시간 동안에 천오백여 군 공간 속에서 오천여 명의 인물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연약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진리가 기록되어 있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들 사십여 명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셔서 성경 육십육 권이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보존되고 수집되어서 우리의 두 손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 정말 우리에게 큰 은혜와 감사거리가 될 것입니다.
저는 그 유명한 모태 신앙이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전도 못해, 기도 못해, 봉사 못해, 그런 모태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 보니까 늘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또 봉사하며 그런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집보다는 교회가 편할 정도로 교회를 출입하면서 교회 마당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것이 저의 삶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전형적인 모태 신앙으로 생활하다가 제가 이제 대학에 가서 군대도 갔다 오고 복학한 그때에 스물네 살 때쯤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조금씩 내 삶에, 내 믿음에 변화가 일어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성경 말씀을 읽어도 그 말씀이 그 말씀이지 하며 그냥 넘어갔었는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첫 번째 변화는 아, 성경책의 말씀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고 말씀을 읽으며 눈물을 흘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씀을 들으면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은혜를 경험하고 나고 그 말씀을 읽으니까 정말 겨자씨 한 알보다도 모래 티끌 하나마도 부족한 저를 구원하기 위해 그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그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이 마음속 깊이 느껴지면서 감사하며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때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해서 믿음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구나. 찬양을 부르면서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기도한다고 해서 믿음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그 성경 말씀을 나의 믿음으로 고백하게 될 때 믿음이 성장하게 된다는 사실을 저는 그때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찬양하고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믿음의 성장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만나게 될 때 믿음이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나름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찬양대에서 봉사하고 교회 학교에서 교사로 봉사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청년부부터는 임원으로서 여러 가지 봉사를 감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라고 착각하며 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말씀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고백하고 다짐하지만 정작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이 내 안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전해들어서 알고 있는 그 하나님, 여러 번 반복적으로 듣고 하고 듣고 이해하고 있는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을 때는 아무런 믿음의 확신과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교회를 다니며 예배드리고 봉사했지만 믿음의 확신을 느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저는 감정적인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감정은 참 좋은 것이지만 감정은 좀 들쭉날쭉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아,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다, 막 뜨겁고 막 봉사하며 열심히 뭐 복음을 전하는 그럴 때도 있었지만 때로는 아주 차디차게 바싹 말라버린 그런 믿음이 전혀 없는 그런 믿음의 모습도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목회자로 소명을 받고 처음과 말씀으로 씨름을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생겨도 뭐 평생 볼 말씀인데 오늘 이해 안 되면 다음에 이해할 수 있겠지 하며 그냥 쉽게 넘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신학대학원 성경공사를, 성경고사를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말씀과 씨름을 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휑하게 비어있던 저의 마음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묵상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처음으로 가슴이 뛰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전에 한 번도 경험 못 해봤는데 정말 은혜를 사모하면서 말씀을 펴서 읽을 때 그 말씀이 은혜가 되고 눈물이 나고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 뛰었던 그 가슴이 그때 말씀을 펼 때 쿵당쿵당 뛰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십 대 중반에 소명을 받고 진지하게 하나님 말씀에 엎드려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순종하려고 노력을 할 때 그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두 눈으로 내 두 손으로 말씀을 기록할 때에 가슴 뛰는 은혜와 감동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을 필사하시며 제 생각을 많이 했다라는 어떤 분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참 기뻤습니다. 어떻게 신약 성경을 기록하면서 저의 생각이 날까 참 기뻐하면서 어떻게 저의 생각을 하게 됐는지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참 감사하는 마음 여쭈어보았습니다. 말씀을 필사하는데 어떻게 제가 떠올랐습니까? 연초에 분명히 성경 필사에 대해서 광고하실 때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만 쓰라고 광고해서 정말 은혜를 사모하며 복음서 말씀을 기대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범위가 늘어가지고 사도행전 로마서까지 쓰라고 하니까 요한복음까지는 아주 은혜롭게 쓰다가 나머지 사도행전부터 로마서까지는 저를 원망하면서 말씀을 썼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그 얘기를 들을 때는 좀 당황스럽고 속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원망하셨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겁니까? 요한복음을 넘어서 사도행전, 로마서까지 말씀을 기록한 거니까 참 좋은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기도 제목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원망하면서 사도행전, 로마서까지 성경을 필사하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네. 이천이십이 년 전반기 성경 필사 모세오경에는 이백오십일 명의 성도님들이 신청하셔서 백삼십팔 명의 많은 분들이 모세오경을 완필하셨습니다. 이번에 후반기 성경 필사 마태복음부터 로마서까지는 백삼십 명의 성도분들이 신청하셨습니다. 이런 신청을 받고 나서 마음에 걱정이 또 생겼습니다. 아, 절반도 안 쓰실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기도적인 생겼지만, 아, 아무래도 바쁘다 보니까 신청을 안 하고 많이 쓰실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백삼십 명이 신청하셔서 백오 명의 많은 성도분들이 로마서까지 성경을 완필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에는 성경을 완필하신 분도 계시고요. 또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 또 참여 신청만 하시고 시작도 안 한 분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저처럼 지금까지 마태복음만 쓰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쓰며 은혜 받으면 그걸로 족할 것입니다. 은혜를 사모하며 필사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서 그 정성을 귀하게 여기셔서 많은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내년에도 성경 필사는 계속 이어집니다. 은혜를 사모하시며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포기는 언제 필요합니까? 김장할 때, 김치를 셀 때만 포기가 필요하고 성경 필사에는 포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없다. 성경 필사에는 포기가 없다는 걸 생각하시고 끝까지, 말라기까지, 요한계시록까지 꼭 성경을 필사하셔서 필사를 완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을 쓰면서 은혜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 포기하지 마시고 성경 필사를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필사하려면 피곤하고 지치고 힘이 들지만 은혜를 사모하며 필사하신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시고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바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가야 할 곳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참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필사할 시간이 없다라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어디에서 공급받을 수 있겠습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광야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예수님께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예수님, 배가 많이 고프시지요? 아무 대답도 안 하십니다. 저기 광야밖에 없으니까 흙과 돌밖에 없습니다. 여기 많은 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돌에게 명령을 내려서 빵으로 바꾸어서 드십시오 라고 시험을 합니다. 평소에 예수님이라면 쉽게 그 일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와 똑같이 연약한 육체를 입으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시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후에 마귀에게 이런 시험을 받으신 겁니다. 아주 치사한 방법으로 마귀는 그 배가 고픈 예수님에게 돌로 떡을 바꾸어 먹어라 라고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귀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필사해야 하는 이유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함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필사하는 것은 은퇴한 후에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해야만 우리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말씀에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필사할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삶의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수정하셔서 성경 말씀을 읽고 성경을 필사하는 일에 오늘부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더 소중한지를 아직 깨닫지 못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말씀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녁 시간마다 봐야 할 드라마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아니면 핸드폰을 보며 뉴스를 검색하며 보는 것이 더 소중하겠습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영원한 생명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어디에서 공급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 손으로 필사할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그 능력을, 그 지혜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도 못해, 봉사 못해, 필사 못해, 이런 모태 신앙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셔서 말씀으로 은혜 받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말씀을 통해 공급받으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영등포교회 안에 성경 필사를 허락해 주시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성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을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올바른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시간이 없다는 핑계보다는 부담감보다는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묵상하고 큐티하고 성경을 필사하는 우리 믿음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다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영등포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더 이상 전도 못해, 봉사 못해, 필사 못해, 변명을 늘어놓는 믿음의 모습은 주님 앞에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이 세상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오며, 특별히 어려운 가운데서도 로마서 말씀까지 필사한 모든 성도님들의 힘듦과 어려운 모든 것 위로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